안녕하세요, 서전초입니다. 오늘은 의사 유튜버로서의 저 서전초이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 채널은 어떤 채널인지와 앞으로 어떤 내용을 다룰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저를 간단히 소개하자면 약사이자 의사이고 외과 전문의예요. 현재는 로컬 의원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제 이름 서전초이는 외과 의사를 뜻하는 영어 단어 surgeon과 제 성 최를 합쳐서 만들었습니다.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블로그를 먼저 했었는데요. 블로그를 했던 경험이 있어서 유튜브에 접근하기 더 수월했어요. 외과 레지던트 시절에 네이버 블로그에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예전에 쓴 글들을 보니까 외과 레지던트 1년차 말쯤에 시작했네요. 정말 힘들 때였는데 오프 때 틈틈이 글을 썼었네요. 물론 일기 같은 글도 많았고 그랬는데 모두 다 추억이네요. 이때는 외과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서 외과가 어떤 일을 하는 분야이고 대학병원 외과 전공의가 어떻게 일하며 사는지, 얼마나 힘들게 생활하는지를 알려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외과학에 대해 배우고 공부한 것들을 정리도 할 겸 블로그에 글을 올렸었고요. 그리고 제가 의학 드라마 보는 걸 좋아하는데요. 가수들은 노래방에서 노래하는 거 싫어하는 분들도 있다고 하던데 저는 의사인데 의학 드라마 보는 걸 굉장히 즐겨 했어요. 학생 때나 인턴 때는 의학 드라마 보면서 저렇게 멋진 의사가 되어야겠다 이런 다짐도 하게 됐고, 의전원 입시 준비할 때는 동기부여 영상으로 하얀거탑을 보기도 했었고요. 인턴 때도 낭만닥터 김사부를 꼭 챙겨보고 그랬어요. 처음에는 의학 드라마를 보면서 일반인들이 궁금해하는 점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드라마를 만들 때 충분히 현직 의사분들의 감수를 받는다든지 그렇게 해서 현실성을 높이긴 할 텐데, 그럼에도 이해가 잘 안 될 만한 부분이나 어떤 응급 상황이 있는데 이게 실제로 일어나는지 그런 자세한 속내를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더라고요. 마침 많은 의학 드라마 속 주인공이 제가 전공한 외과 의사분들이거든요. 저도 대학병원에서 외과 수련을 받았고 외과 전문의가 됐고, 이런 입장과 시각에서 의학 드라마를 해석해주면 재미있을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큰 주제로는 의학 드라마로 보는 외과, 외과 의사, 의사들의 삶을 다뤄보고 있고요. 김사부나 다양한 드라마에서 외과에 대해서 나오긴 하는데 정작 일반인 분들은 외과가 어떤 일을 하는 분야인지 잘 모르는 분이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상세히 알려주고 이런 다양한 소재들을 다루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약사를 하다가 뒤늦게 의사가 되고 그러면서 좀 특이한 이력이 있는데 사실 이런 분들이 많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도움이 될 수도 있을 테고 신선한 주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쪽 영상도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약대, 약사, 약, 의대, 의사, 의료, 외과학, 대학병원, 이런 제가 경험했던 그리고 앞으로 경험할 모든 것들 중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주제가 되겠어요. 의사라는 직업을 통해서 직접 만나는 환자분들에게 진료와 시술, 수술을 통해서 도움을 드리면서 이렇게 유튜브라는 매체로 제가 살아가며 겪어온 경험들을 이야기함으로써 직접 만나지는 못해도 간접적으로나마 영상을 통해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게 의사 유튜버로서의 매력이고 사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유튜브도 저의 하나의 직업으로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의사 유튜버로서의 저 서전초이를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흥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